자, 오늘은 현대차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으로는 제가 현대차는 처음 다뤘는데요. 좋은 매수 기회가 오는 것 같아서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하지만 당장에 급하게 매수에 가담하기보다는 단기 조정이 나온 현재 모습인데요. 이런 경우는 지지를 확인을 하고 반등을 하는 시점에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최선의 접근이 되겠습니다. 핵심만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자, 현재 외국인의 어, 순매수 종목 상위 이십 종목에 포함이 되면서 외국인의, 외국인의 수급도 원활하고, 금일은 이제 고점 부근에서 기관의 매도세가 나왔지만 개인과 외국인이 받아가는 그림이 나와줬습니다. 자, 현대차의 현재 주가는 이십사만 원이기 때문에 역사적 신고가인 이십팔만 구천 원에 그렇게 멀지 않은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현대차의 투자 지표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자, 현대차는 현재 시가 그 총액 순위에서 코스피 육 위에 자리를 하고 있고, 이십사 년도의 추정 피이알은 오 점 육사 배로 현대차는 현재 저평가에 속하는 그런 가치주입니다. 주가가 이렇게 올랐음에도 앞으로의 전망은 투자 지표로 해석을 했을 때 긍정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올해 현대차의 주가를 보면 큰 상승이 나왔던 이 이월 달에는 외국인과 기관의 어, 쌍끌이 매수가 계속해서 나오면서 강하게 급하게 끌어올린 그런 느낌인데요. 삼월은 조금 지켜본다면 앞으로 좋은 매수 기회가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소통방에 브리핑은 올려드릴 거고요. 차트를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차트는 장기적인 이런 박스에서 벗어나서 이제 이월 달에 폭등 수준으로 올랐습니다. 수급과 그런 외국인 지분율의 변화를 본다면 이 오랜 기간 동안, 어, 현대차 주식을 매수해온 그런 외국인 세력의 평단이 상당히, 상당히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당장 매수에 가담하는 것은 제가 앞서 좋지 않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자, 최근 고점에 이 횡보 구간에서 외국인의 그런 매수세도 힘을 뺀 모습이다 보니까 현재 단기 급상승한 이런, 어, 주가에 대해서 공격적인 매수는 현재 외국인에게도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스탠스의 변화는 주가의 조정 가능성을 어느 정도 암시하는 거라고 이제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자, 하지만 저평가 가치주라는 그런 부분은 조정이 왔을 때 조금 더 유리한 자리에서 이제 우리가 진입할 기회가 있다라는 부분이 제가 오늘 영상에서 중점적으로 하고 싶은 말입니다. 자, 현재 매물대를 본다면 여기 고점 부근에 많은 매물대가 이렇게 쌓여 있기 때문에 급상승하기에는 기술적으로 부담스러운 그런 상황으로 보이는데요. 만약 이 수익을 쌓아놓은 외국인과 기관 세력이 차익 실현에 나서면서 조정 국면으로 들어간다면, 어, 위에 매물대 구간이 향후에 강한 저항으로 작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수급 동향을 저희가 봤을 때 이 구간에 물려있는 이런 세력은 개인 세력이 아니라 지금까지 현대차의 그 주가 상승을 견인해왔던 외국인과 기관 세력이라는 부분이고, 현재 이제 공매도가 금지되어 있다는 점이나 다양한 부분을 좀 고려를 했을 때 이 매물대가 주가 상승을 방해하는 그런 세력으로 돌아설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단기적으로는 제가 조정이 이어질 거라고 판단을 해서 최대한 보수적인 관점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현대차에 대한 그런 좋은 소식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향후 주가가 상승할 이유가 하락할 이유보다 많은 것도 사실이고요. 그러나 현재는 이제 보유자라면 분할 매도하거나 관망을 하시면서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게 더 적기라고 보여집니다. 만약에 나는 이런 조정을 기다릴 그런 마음의 여유가 없고 당장에 그런 수익을 내고 싶은 신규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이라면 어, 다른 종목이 조금 더 적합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데이 트레이딩으로 당일 수익 실현이 가능할 만한 그런 종목은 제가 장중에 보일 때마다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매수 가격이나 매수 근거에 대해서 이제 브리핑을 올려드리니까 이런 추천 종목도 참고를 해보시면 어, 당일 수익 내는 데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소통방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운영하는 그런 방인 만큼 무료로 운영 중이니까 초보자분들은 들어와서 제가 어떤 근거로 매수를 하는지 올려드리는 그런 브리핑들 정독하시면 도움이 분명히 많이 될 테니까 초보자분들은 꼭 들어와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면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나 어, 고정 댓글에 링크를 올려뒀으니까 누르면 이렇게 입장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어, 오늘 영상은 현대차 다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